지금 인간 고력을 겪고 있나. 이것은 음, 그 중에, 그 많은 중에 사주에서 드는 바람인지 내력에서 드는 바람인지 이거를 가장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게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순화당 선생님의 고해점사 또 시간인데 시청자분들 중에서 또 이런 영상을 이건 이건 영상을 좀 찍어달라라는 문의가 있었는데 사주에 남자가 많은 여자의 좀 특징이 있나 이런 사실 사연도 많았고요.
네네 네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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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사주에. 음, 음,
근데 이런 걸 찍어달라고 하는 분들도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좀 정리를 해서 요약해서 가져왔습니다.
음, 맞아. 음, 음, 여자가, 음, 여자가, 남자가 많은 따, 아, 사주는 도화가 있어야 돼요.
네.
홍염살은 내가 꾸미는 거예요.
음.
내가 이쁘게 보이려고, 오늘 제가 여러분한테 이쁘게 보이려고 메이크업을 받았어요.
네.
원래 분파는 호박인데 오늘 줄을 긁었어요.
아닙니다.
메이크업을 받았어요. 이게 나를 돋보이기 위해서 내가 꾸미는 거.
네.
그걸로 홍염이야.
음.
근데 도화는 스스로 예쁜 꽃이야.
네.
그냥 예쁘게 보여. 사람들이 막 따라.
어.
그래서 연예인들이 도화가 많은 거예요. 무당들도 도화가 많은 무당들이 좋은 거예요. 사실은 많은 사람이.
네.
이 도화라는 것이 적당하면 참 좋은 거고요. 너무 많게 지나치면 인간의 고력이 들어가요. 이렇게. 남자들이 이 남자 저 남자 사연이 많은 여자가 뭐가 좋겠어요.
네.
옳은 인연법을 만나서 평생 인연을 찾기 위한 우리가 어, 그 인생의 가장 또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잖아요.
네.
그런데 이 사람하고도 힘들고 저 사람하고도 힘들고 스쳐만 가는 인연이나 얘가 진짜인가 만나봤네 또 아니고, 사람은 많이 따르는데 진짜 나하고 평생 갈 사람은 내가 잡지를 못하고 스치는 사람은 잡는 게 도화의 기운이 많기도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사주에 우리 이런 데 와서 물어보면 도화가 너무 넘쳐요.
음.
지나치게. 그러면은 인연법에서 사별, 이혼, 이별 이렇게 하면서 새로운 사람을 어떤 방법이라도 해서 계속 만나서 내가 인연의 고려를, 사람의 고력을, 인간의 고력을 이렇게 힘들게 치면서 가는 것도 있고요.
음.
두 번째, 내 조상에 음, 할아버지 한 분에 할머니가 세 분이에요.
음.
아니면 할머니가 재혼하고 또 재혼하시고 우리 엄마가 아버지가 이래요.
음.
이런 건 집안의 내력에 그게 있어요. 또 음.
네.
집안의 내력에서 그런 내력이 있어요.
음.
자살귀는 자살귀가 나오고, 교통사고 환자는 교통사고, 암병 환자 집안은 또 암병 환자, 이게 내력이잖아요. 근데 인간의 그 일부 종사를 못 하시고 뭐 어떤 사연이 있어서 자식의 문제든 뭐 성격의 문제든 뭐 이런 뭐 어떤 사연에 의해서 한 분하고 일부 종사를 못하고 여러 사람을 만나서 결혼을 하고 재혼을 하고 여러 사람을 인간을 연립을 해야 되는 이 조상의 내력이 있을 때 내가 또 그거 내력을 닮아가기도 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조상굿을 해준다, 천도를 해준다, 해원을 해준다 해서 그런 복과 명을 나쁜 거, 그런 살들을 풀기 위한 그런 것도 거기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집안에 총각, 처녀, 솜각시.
음. 네.
우리가 솜각시는 처녀 귀신을 말하고요.
음.
우리 몽달은 이제 남자잖아요. 십육 세, 십사 세, 십육 세 이상은 결혼할 수 있는 나이예요.
음.
우리 옛날 법으로 따지자면.
네네.
그때 미혼으로 가신 망제들이 집안에 있으면 또 이렇게 자꾸 인연법을 붙여주면서 내가 결혼을 못했으니까 너도 결혼을 못해 하고 떨어뜨리기만 해요.
음. 음.
이런 기운도 있어요. 음. 그래서 팔자가 더러워서 팔자가 세서 이런 도화살이 너무 세면은 팔자가 센 거예요.
네.
그러니까 센 직업을 갖는 거야. 여러 사람의 연인이 되든 연예인이 되든 이런 무업이나 뭐 종교인으로 해서 무대 위에 서서 한 남자의 꽃으로만 살 수가 없고 만인들의 꽃으로 살고 있잖아요.
음.
저도 이런 이렇게 해서 팔자가 세서 이런 부분도 있지만 집안에 그런 혼인 못한 망제나 혼인 주당으로 간 망제나 결혼식 날 죽었거나 뭐 이렇게 신혼여행 같은 뭐 주당을 해서 그런 망제나 아니면 집안에 이런 어 부인이 몇 분이시고 또 뭐 남편이 몇 분인 집안에 그런 내력이 있는 걸로 인해서 이런 기운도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조금 음, 좀 동떨어진 얘기 같지만요. 이 산바람이 집안에 많이 불어오면요. 산바람, 묘장바람, 이장바람, 화장바람, 우리 파묘 봤잖아요. 이렇게 멸립바람, 목심바람, 지신바람, 그게 상석, 비석. 꼭 이장하고 이렇게 음, 화장해서 이렇게 그런 법만이 이렇게 음, 산바람이 아니고요. 거기에 있는 돌 하나, 나무 하나를 제대로 잘못 만져도 동티가 나거든요. 그런 것도 다 산신의 벌전으로 톡하는데 그렇게 산바람이 징한 가중에는 자꾸 인연에 합의가 안 들어요. 부모 자손 간에도 안 들지만 부모 자손 간에도 빨리 이별을 해야 되지만 <clears throat> 우리가 부부 간의 이별, 자식 간의 이별, 연인 간의 이별, 이렇게 많은 이별들이 사별이든 살아서 이별, 이별을 하든 이별이 들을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이런 것은 어떻게 이거다라고 단정을 짓는다는 것은 일대일 점사에서만 나올 수 있고, 지금 이렇게 광대한 질문이거든 이게 사실은.
네.
음, 그래서 여러 가지 각도에서 어디 바람이 불어서 내가 이런 지금 인간 굴욕을 겪고 있나, 이것은 음, 그 중에 그 많은 중에 사주에서 드는 바람인지 내력에서 드는 바람인지 이거를 가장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게 좋아요.
네. 음.
어, 좋아야지 이게 마지막인가 보다. 음, 일부 종사 못, 못 하셨네요. 저 네 번 결혼했어요. 다섯 번 결혼했어요.
네.
이런 분들이 계세요. 거기서 다 자식이 또 있고.
음.
그러면 저는 이제 이 무업을 하는 사람으로서 이 연, 만약에 누군가가 돌아가셔, 이분이 돌아가셔서 뭐 자녀들 중에 천도제나 이럴 때는 조상성이 몇 개가 들어가야 되는 거야.
네.
뭐 이런 것까지 난 상상을 하면서 점사를 보거든. 그런데 제일 좋은 것은 일부 종사에서 만년 해로하는 것을 우리가 제일 어, 관장하고 있잖아요.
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지지고 볶고 하더라도 그런데 그렇지 못하는 것은 죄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상처라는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첫 단지를 잘 껴서 마무리를 하는 인생이 어, 가장 음, 관장해야 되고 보람적인 얘기인데, 그렇게 못했다 그래서 뭐 우리가 죄는 아닌데 오죽하면 그렇게 하겠어. 다 사연이 있듯이 했는데 이게 꼭 내 사주팔자에서 일부종사 못해라, 많은 사람은 두르면서 내 건 없어라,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
음.
그래서 주변의 세컨드에서 내, 나를 중심으로 해서 조상 부분, 무슨 산 부분, 뭐 이런 것들이 여기하고 같이 꼭 이렇게 전, 전복이 된다는 거, 응용이 된다는 거, 그걸 알으셔야 돼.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 때문에 너무 고통받는 사람들은, 우리 그런 분이 있다면 이건 진단을 해서 그런 살을 풀음으로써 얼마든지 또 바람직한 인연법을 가질 수 있어요. 이 정도면 <laughs> 여러분 지금 질문하신 분들의 설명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전문가하고 좀 상담이 필요해요. 그런 부분은 내가 왜 그러는지에 대해서, 어떤 바람인지 어떤 살인지 이런 거에 대해서. 어, 그리고 이제 음, 신적인 부분, 주상적인 부분, 내력적인 부분, 산적인 부분, 사주적인 부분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전부 나한테 온다면 내가 이 세상 사람이겠어.
네.
못 살지. 근데 어떤 일부적인 바람이 균형이 안 맞기 때문에, 우리가 균형이 맞아야 조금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살아가는데, 어떤 부분이 지나치게 많으면 내가 고통을 받을 것이고, 또 어떤 부분이 너무 없으면 또 내가 지나치게 고통을 받을 것이고, 그런 부분이 어디서 왔는지는 이런 전문가 선생님들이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전문적인 상담이 사실은 필요합니다. 그런 분들은.
좋습니다.
네네.
어쨌든 그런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좀 전문적인 상담을 받으시면은 저도 적극 추천드리고요.
네네. 그렇죠. 네네. 아, 참고는 하시고요. <laughs> 네네.
네, 좋습니다.
네네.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